안녕하십니까, 박배우입니다. 방금 전에 제가 전번에 그 말씀드렸던 선인주례 두 번째, 두 번째 그 이제 일월 승강에 대해서 잠깐 말씀 나눴습니다. 정말로 이제 그런 눈빛을 갖고 싶었었는데 이루지 못한 아쉬움을 같이 이제 말씀 나눴는데, 어, 그 이제 방송을 하면서 필, 그 참고했던 걸 갖다 정리하면서 보니까 삼월 십일일 날짜로 서, 허영 교수님, 경희대 법학전문대학원 석좌 교수님이시죠. 이분이 이제 써놓은 글을 한번 읽어보고, 아, 요즘 우리가, 우리 국민들이 정치에 좀 혐오감을 느끼고 여러 가지로 답답한 마음이 드는 원인이 이런 분들의 그 참 경고의 어떤 메시지죠. 이런 부분을 참고하지 않고 국민들이 어떤 선택을 했지 않는가. 예, 그래가지고 잠깐 한번 봤습니다. 그때 제가 그 이걸 올렸었는데 아마 이제 다시 한번 보니까 한 세 가지로 헌법가치 훼손, 이전 위험수위다. 이런 이제 자의 세 가지를 나누는데, 첫째는 기형적 선거 제도를 갖다가 이제 말씀을 하셨었죠. 에, 대한민국 전복을 깨하다가 헌법재판소에 해산된 통진당의 후신인 그런 당이 국회 그러니까 활동을 다시 시작했다. 결국은 이제 그런 팀들이 이제 이십이 대 국회의원들이 됐었고, 그 다음에 그 저 뭐 대체 정당 같은 그런 걸 만들어 가지고 이제 그것도 비례대표를 통해서 여러 가지로 정상적인 투표 절차를 거치면은, 어, 국회의원에 당선되지 못했을 법한, 예, 될 수도 있겠지만 못했을 법한 그런 사람들이 많이 국회에 진출했다. 결과적으로 지금 보니까 두 번째는, 에, 우리 법원이 그 어떤 그 특히나 선거재판 같은 걸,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정치의 현안과 물려있는 그런 재판을 갖다 너무 지연시켰었다. 그런 평가가 있었죠. 굉장히 지연시켰습니다. 특히나 이제 뭐 선거재판 같은 거 이 심에 육 개월, 이 심 삼 개월, 삼 심 삼 개월 이렇게 갖고 픽스가 돼야 되는데 그런 부분. 세 번째는 무죄 추정의 원, 원칙을 악용하는, 악용하는. 그게 이제 지금 두 번째 얘기한 것하고 좀 겹칩니다만은, 그래서 재판을 받고 있는 사람들이, 즉 말해서 그게 지금 기소된 내용이 형으로 확정된다면 당연히 어떤 그 직을 상실해야 되고 대가를 받아야 되는, 또 감옥에 가야 되고 해야 되는 사람들이 그 재판이 지연됨으로 인해서 그 기간에 계속 국민을 대표해서 입법 활동을 하거나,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갖다가 했었고, 그 무죄 추정의 원칙은 실은 이제 외국에서는 독일을 비롯한 유럽의 법치주의 선진국에서는 공직자의 직무 관련 범죄는 오히려 유죄 추정의 원칙에 따라 처리하고 있어 공직선거에 나서는 일은 상상할 수 없다. 그러니까 일정 이상의 중요한, 중요한 어떤 공직선거나 이런 자리에는 유죄 추정의 원칙을 해가지고 나중에 무죄가 되면은 그냥 그 무죄가 되는 거고, 그러나 그 기소 이후의 어떤 재판 과정에서는 정치 선거에 참여하지 못하도록 피선거권자가 잠정적으로 유예될 수 있도록, 이게 맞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걸 발견해서 잠깐 말씀드렸었고, 어, 오늘 추석이죠. 추석. 여러 가지 우리가 사람 살아가면서 그 어려움도 있고, 지금 뭐 이렇게 추석을 맞이했지만은 마음속으로 참 힘든 사람들도 많이 있겠죠. 그러나 오늘 하루쯤은 피안의 세계로 가보시는 거 어떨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제 제가 어떤 뭐 글을 읽으면서 피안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나왔길래 저도 이제 그게 과연 피안이 어떻게 정리가 하면은 가장 정확하게 정리를 할 수가 있을까라고 찾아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현세를 차안이라고 한다면은 뭐 차자가 이자라 지금 이해 뭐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 즉 인간 존재는 미혹과 번뇌의 세계에서 생사유전 하는 상태라고 보는 불교의 교의에서 미혹한 생존을, 그러니까 지금 일반적인 저 같은 뭐 삶이 있죠. 뭐 하루 종일 뭐 이렇게 부-, 어떤 상황에 부딪히면 기분 나빠하고, 또 좋은 일이 있으면은 또 기분 좋아하고, 이게 외부에서 오는 충격에 의해서 그대로 이제 받아들이고 그대로 이제 이렇게 생각이 바뀌는 이러한 정도를 이제 치안이라 하겠죠. 차안이라 하겠죠. 그런데 이제 그런 부분에서 그걸 갖다가 넘어선 깨달음, 열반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 세계를 피안이라고 본다. 미혹의 치아, 차안에서 깨달음의 치안에, 피안에 도달하는 것이 도피안, 이를 도자입니다. 도피안이라고 산스크리트어로는 파라미타라고 하며, 우리가 바라밀다라고 하는데 바라밀다라는 그 음력으로 이제 음력돼 가지고 우리가 보통 바라밀다, 바라밀다 하는데 그렇다. 그래서 이제 사람이 육신을 갖고 살아가는 한도 내에서는 그 우리가 그 사성제라고 그랬습니까? 고집멸도라고 그렇죠. 그 전에 또 사람이 태어나서 병들고 늙고 늙고 병들고 죽음에 이르는데, 네, 이런 과정을 갖다가 겪으면서 어쩔 수 없이 그 사람은 아까 말한 그 어떤 차안의 세계에서 대부분 살아가죠. 잠시 이제 모르겠습니다. 진짜로 득도하신 분들은 항상 그 피안의 경지에 올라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같은 사람은 이런 글을 읽으면 그때 잠시 또 마음이 편해지고, 아, 그렇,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도 또 이제 어떤 일에 부딪히면 또 거기에 함몰돼 가지고 번뇌하고 고민하고 그러죠. 그래서 오늘 하루만큼은, 오늘 추석이니까 우리 모든 국민들이 피안의 세계에서 행복한 오늘 하루를 지내시기를 기대하면서 참 또 어설픈 정리되지 않는 이러한 글을 또 여러분과 한번 나눠봤습니다. 그러나 진심으로 이제 바랍니다. 가능하면은 오늘 하루만큼은 그 피안의 세계에 이뤘으면은 도피안, 그리고 음력으로 얘기하는 바라밀다의 경지에 오늘 하루 이렇게 지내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